국민은 고금리 고생인데 연봉 1억 은행원들 돈 더 달라 파업 위협. 시중은행 노조들이 속한 금융노조가 임금 6.1% 인상, 주 36시간 근무를 요구하며 19일 파업 찬반 투표를 실시할 예정이다. 찬성이 많으면 내달 16일부터 총파업을 하겠다고 한다. 지난해 4대 시중은행의 평균 연봉은 1억 550만 원에 달했다. 은행들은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한다는 이유로 작년 7월 이후 영업시간을 하루 1시간 단축해 고객들에게 불편을 주고 있는데 이젠 아예 근무시간을 주 4시간 더 줄이겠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임금은 더 올려달라고 한다. 은행들은 미친 집값과 영끌 빚투, 영혼까지 끌어모아 빚내 투자에 편성해 가계대출을 대폭 늘리면서 큰돈을 벌었다. 지난해 4대 금융그룹은 예금, 대출, 금리 차이에 따른 수익만 34조 원 넘게 벌어들였다. 땅 짚고 헤엄치기식 장사다. 이익이 사상 최대를 기록하자 임직원에게 월급의 300%에 해당하는 성과급을 지급하고 명예퇴직자들에게 3, 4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보너스를 안겨주는 돈잔치를 벌였다. 올 상반기에도 4대 은행이 거둔 이자 수익이 15조 3천억 원에 이른다. 금융노조는 이런 이익을 바탕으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달라고 임금 6.1% 인상을 요구하고 있다. 1,800조 원대 빚을 안고 있는 국민들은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 증폭 폭증으로 큰 고통을 받고 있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이 과정에서 은행들은 막대한 추가 이익을 누린다. 은행들은 이자 장사가 지나치다는 금융당국 경고에 잇따르자 저신용자에 대한 주택담보 최고금리를 소폭 낮췄는데 신용대출 금리는 오히려 올리는 등 눈속임을 하고 있다. 은행들은 1998년 외환위기 때 국민과 국가에 큰 신세를 졌다. 무분별한 기업대출로 은행들이 대거 부도위기에 몰렸을 때 168조 원의 공적자금 투입 덕에 기사회생했다. 이젠 은행들이 이익을 희생해서 취약계층 채무조정을 도와야 할 때다. 그런데 연봉 1억 은행왕들이 일은 덜하고 돈은 더 받겠다고 한다. 모름치라고 할 수밖에 없다.